안녕하십니까. 주식 기초 강좌의 강사 예병군입니다. 오늘 사 강째죠. 여러분들이 삼 강에서 가장 중요한 걸 했습니다. 바로 지기, 본인의 성향을 알아라. 본인 먼저 파악해라. 내가 크게 봤을 때 내가 단기의 성향인지 중장기의 성향인지 파악하라고 했죠. 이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 이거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 이걸 파악해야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런데 이거 파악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기가 단기 같기도 하고 중장기 같기도 하고 파악하는데 쉽지 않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원치 않는 중장기를 한 적은 있어도 내가 원해서 중장기를 간 적이 있던가 없던가를 곰곰이 돌이켜보면 돼. 그러면 나는 중장기 성향인지 단기 성향인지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파악했어. 그러면 나를 알았어. 야, 드디어 내 자신을 알았어. 나는 단기였어. 수급, 시성에 의한 추세 추종이 맞는 전략이야. 이게 내 성향이었어. 이래놓고 아차 하는 순간 또 원치 않는 중장기 매매를 하고 있어요. 물려서 파래져서 중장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난 또 중장기인가? 이러면 뭐가 됐냐? 짬뽕! 이것저것 다 섞인 짬뽕! 이게 되는 거예요. 그죠? 짬뽕 계좌들 돈 버는 건 못 봤습니다. 왜? 종목이 너무 많아. 종목도 많고 한 계좌에 한 스무 종목 있는데 대형주 섞여 있고 중소형주 섞여 있고 어떤 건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간 테마주도 많고 뭐 이런 것들 보고 있으면 오, 이분 도대체 성향이 뭘까? 나도 궁금해집니다. <laughs> 너무 좋다 하면 사고, 그리고 좋으니까 또 팔지도 못하고 떨어지니까 또 팔지도 못하고 결국 계속 주식 비중 백 퍼센트를 채워가고 있는 거죠. 모험도 못 걸어요. 어, 주식 비중 백 퍼센트니까 또 떨어질까봐 모험도 못 걸어. 아무것도 못해. 그러다가 애가 싹 빨간 걸로 싹 올라오면 이게 어떻게 됐냐? 빨간 거가 되는 순간에 팔아푸는 거지. 예, 파란 자식만 내 자식이니까. 그죠? <laughs> 자, 진짜 여러분들 잘 보고 있으면 종목, 아, 계좌를 한 까보세요. 제가 딱 계좌 까보잖아요. 어, 내가 민망해. 어, 이 사람 완전 짬뽕인데? 이러면서 <laughs> 내가 민망하다니까. 제발 짬뽕 좀 만들지 마세요. 아니, 자기 성향을 파악했는데 성향이 전혀 안 나와. 계좌를 보는 순간. 왜? 명확한 단기도 아니고 이건 물리면 중장기 가고 이러니까 이 사람 성향을 파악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우리가요, 주식을 사자마자 뭐가 돼요? 사자마자 얘는 파란색 아이야. 사자마자 빨간색 아이는 없어요. 왜? 사자마자 수수료, 세금을 내잖아요. 내가 지금 전부 이거 지금 전자칠판 적는 거 전부 빨간색이죠. 왜 빨간색일 것 같아요? 나도 빨간색을 좋아하니까. <laughs> 그죠?
나 팬티도 빨간색일 거야. <laughs> 펜도 빨간색을 쓰고. 그죠? 근데 실제로는 사자마자 수수료 세금 때문에 애가 파란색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보통 파랗게, 자, 이렇게 내려가 있죠. 안 보여? 파란색이니까. 지금 안 보이죠, 내가? 이제 이게 용을 좀 쓰기 시작하는 거야. 이러면서, 이러면서, 이러면서 빨간색으로 올라와. 아, 이건데 얘가 빨간색으로, 어우, 어지러워라. 빨간색으로 올라오니까, 어! 야, 왜 못 보던 놈이 생겼어. 나는 항상 파란색 놈만 보고 있었는데, 이 못 보던 놈이 생겼어. 임마부터 죽여야 돼. 죽여요. 그럼 또 애들은 파란색만 또 남아있어요. 파란색 애들만 드글드글드글드글드글드글드글드글 하면 있죠. 그죠? 그 얘를 보통 어떻게 하느냐. 얘 파란 자식들의 물을 태우는 거예요. 어, 얘 너무 파래진데 물 좀 태우면 좀 헐게질란가 싶어갖고 물을 막 먹이는 거야. 빨리 야, 물 먹어. 이렇게 계속, 계속 물 먹이는 거야. 아이가 헐거이 뜨지. 어. 근데 보통 그런 주식들이 더 죽어요. 왜? 시장에 관심이 없으니까. Attractive point, 즉 매력 포인트가 없으니까. 얘가 더 죽어. 얘가 퍼렇게 질리다 뭐해. 막 아가 막 반 죽어 있는 상태로 가요. 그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막 내려가죠. 이거 손절할 생각도 안 해. 그죠? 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어떻게 손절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그럴수록 정신 바싹 차려야 되는데 얘를 자꾸 물을 태운다고 시장에 관심이 돌아오나? 내가 물 태우면 얘 시장에 관심이 돌아와요? 아니었잖아. 웰바텍이 내가 삼월달에 올라온다 그랬죠. 삼월달 돼야 올라올 거라 했잖아. 이제 시장에 관심이 좀 생기기 시작했는 거잖아. 뭐 때문에? 전기차 충전기 때문에. 지금 충전기 시장이 조금 핫하니까. 그리고 씨비 때문에 올라오는 거잖아. 그죠? 용을 막 써가 하면서 올라오는데 죽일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이 새끼 내 빨간색으로 변하기만 변해봐 이 새끼만 막 확. 그죠? 그러니까 또 파란 애들 물 태울 생각을. 이건 그래도 여자분들 성향이에요. 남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아, 이 새끼 진짜 인간 안 되겠네 이거. 그래서 다른 자식을 또 데리고 옵니다. <laughs> 종목 숫자만 계속 늘가. 있는 대로 종목 숫자 늘가. 그러다가 야, 이게 내 매매법이 잘못됐어 이러면서 어떻게 해요? 일괄 청산합니다. 손절. 이러니까 남자들 어떻게 된다? 여성분들보다 돈이 훨씬 빨리 까봐져요. 훨씬 빨리 망해. 여자분들은 어떻게든 모성애가 있어. 퍼렇게 죽어가는 자식을 살리고 싶은 그 안타까운 모성애가 있어. 근데 남자분들은 모성애는 어떤 줄 알아요? 아, 이 새끼 자식 인간 안 돼. 다른 놈 데리고 와야 돼. 아, 큰 놈 이거 공부 못해가 안 돼. 둘째 놈. 아, 둘째 놈 이것도 말 안 들어 안 돼. 셋째 놈. 그래서 많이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다산으로 가는 거지. 그지? 첫째에 대한 애정을 계속 쏟아붓는 게 누구예요? 엄마예요. 이게 모성애야. 근데 이게 주식시장에서 그대로 나온다니까? 근데 이 모성애도 정말 냉정해져. 왜? 아픈 손가락 때문에 잘 나가고 있는 빨개진 손가락을 끊어뿌는 야! 확! 그러다 보니까 계속 아픈 애들만 데리고 사는 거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성향을 아시겠죠? 이걸 바꿔야 돼요. 시장에 관심을 받고 시장에 잘 나간 놈이 계속 잘 나갈 확률이 더 높은 거고, 시장에 관심을 안 받고 있는 애가 관심 받기까지는 한참 동안 뭐가 필요하다고? 인내라는 처방전이 필요하다니까. 근데 이거를 갖다가 계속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내 계좌는 언제나 파란색 애들로만 채워져 있는 파란 나라를 보는 거죠. 그죠? 파란 나라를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 사자마자 파란색이니까. 사자마자 수수료 세금 때문에 무조건 파란색 자식이라니까. 그게 더 눈에 익숙할 수밖에 없다니까. 그 눈이 익숙한 것에 대한 반응이 있어요. 우리가 극장 가서 이렇게 딱 있다가 바깥에 확 나와보세요. 갑자기 눈이 막 아, 아려요. 그 왜 그래요? 눈이 어두운 것에 익숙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눈이 파란 거에 익숙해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빨간 게 어색하겠죠. 그러니까 자꾸 죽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제는 뭐가 돼야 된다고? 여러분들이 그만큼 인내했으면 빨간 것에 익숙한 눈이 돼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 성향은 분명히 이제 단기로 결정을 지었어. 아, 나는 단기야. 시성, 수급에 의한 단기라고 결정을 지었어요. 근데 이것도 한계가 있어요. 왜? 나중에 돈을 많이 버시면 시성과 수급만으로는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벌써 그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 다음부터 짬뽕을 섞기 시작하는 거예요. 중장기를 섞기 시작하는 거예요. 중장기와 단기의 가장 큰 특성의 차이는 뭐냐? 얘는 현금을 항상 쥐고 가. 얘는 현금 쥐고 갈 필요 있어요, 없어요? 얘는 매력 포인트 보고 쥐고 가는데 이게 현금 쥐고 갈 필요가 뭐 있어? 떨어져도 사고 올라도 살 건데. 많이 떨어지면 레버리지를 쓰는 건 있겠지. 자, 매력 포인트를 보고 갔어. 아, 앞으로 이 세상이 펼쳐질 거다. 자, 항공에 플라잉 택시가 나올 거고, 그러면 이제 떠다니는 택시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질 거라니. 그럼 그것도 뭐가 돼야 돼요? 파이브지가 돼야 되겠지. 이게 근데 먼 미래가 아니야. 벌써 드론, 드론 촬영들이 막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 드론들이 사람을 태우기 시작하면 뭐가 된다고? 플라잉 택시가 되는 거지. 그럼 그 플라잉 택시가 뭘 따라가 다녀야 돼요? 지금 길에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차도가 있고 차로가 있고 신호등이 있죠. 한 공중에 신호등이 있어요? 없죠? 그러니까 뭐가 돼야 된다고? 통신을 기반으로 한 케이티나 에스케이티, 통신을 기반으로 한 자동 항법 장치가 돼야 되겠죠. 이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야. 근데 이 현금을 쥐고 갈 이유가 뭐 있어? 앞으로 펼쳐질 미래인데 올라도 사고 떨어져도 사야 되는데 얘가 현금 쥐고 갈 필요가 있을까? 없어. 근데 얘는 나는 답답하기 싫어. 나는 묶여있는 게 싫어. 그래서 얘는 오버나이트 안 해요. Scalper들은 오버나이트 안 합니다.
짬뽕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오버나이트 밤을 안 지샌다고. 그날 사면 그날 팔아버린다고. 아시겠죠? 스윙하는 애들은 일주일, 이주일 이상을 안 넘겨요. 상황에 따라 아 내가 물렸으니까 한 달 지고 가지 뭐. 이거는 또 구별이 안 되는 짬뽕이야. 왜? 금액이 커지기 전까지는 나는 단기 성향이면 단기만 하라니까. 나는 중장기 성향이면 현금 지고 갈 필요 없으니까 중장기 성향만 하라니까. 근데 이걸 또 짬뽕하기 시작해. 주식 재미는 봐야 되니까. 주식을 재미로 하냐고. 재미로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자, 이거를 정확하게 구별하라고. 현금을 계속해서 어느 정도 들고 가야 된다. 이 얘기의 끝은 뭐냐? 얘 수법은 기다리는 매매예요. 항상 현금 들고 기다리는 매매. 기회 줄 때까지 무조건 기다리는 매매예요. 단기 성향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 일 정도만 거래한다고 보면 돼요. 참고 참고 또 참지 사긴 왜 사. 그죠? 계속 참고 참고 또 참지 안 산다는 얘기야. 그래 애들은 돈을 벌어요. 그래 얘는 증권사 좋은 일 안 시켜요. 아시겠죠? 얘는 올라도 사고 떨어져도 사는데 얘는 증권사 좋은 일 시켜주는 게 아니에요. 중장기적으로 계속 성장하는 섹터에 담으니까 성장하면 계속 큰 돈 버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계속 모아가는 전략이니까 현금은 필요 없어. 단지 많이 빠졌을 때 정말 시장의 기회라고 생각했을 때 레버리지를 써서 그 레버리지만큼 더 늘렸다가 줄였다가 일 뿐이야 얘는. 아시겠죠? 이제 구별됩니까? 이래도 못 알아들으면 여러분들은 정말 미워할 거야! 이제 <laughs> 그죠? <laughs> 자, 오늘 핵심은 단기와 중장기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걸 먼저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 차이점은 현금을 쥐고 가느냐, 현금 없이 가느냐, 어떨 때 비중을 늘리느냐, 어떨 때 레버리지를 쓰느냐, 이게 중장기와 단기의 차이입니다. 얘는 거래일수로 따지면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 일만 거래하면 돼. 계속 기다리는 매매야. 단기는 계속 후회하니까. 얘는 기다리는, 계속 기다리는 거야. 저점 줄 때까지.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계속 기다려요. 얘는. 아시겠죠? 이 전략입니다. 아니면 수급만 쫓아가고 단타로 먹고 계속 얘는 오버나이트 안 해. 스윙이면 이 주 안 넘겨! 이렇게 가요. 금액이 커지기 전까지 내가 단기 성향이면 중장기로 짬뽕하지 말라고. 아시겠죠? 자, 중장기 성향이면 중장기로 쭉 가. 재미 보겠다. 단기는 안 해도 돼. 아시겠죠? 주식은 재미로 하는 게 아니니까. 딱 끝!